할렐루야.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5장 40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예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3장과 4장 말씀인데요. 614쪽, 구약 614쪽 역대상 3장과 4장인데 4장 27절만 우리 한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역대상 4장 27절 한 절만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므이에게는 아들 16과 딸 16이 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녀가 몇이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이 이제 3장부터니까 다시 앞에 3장 한번 보시면 역대상 이제 족보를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죠. 특별히 오늘 3장 1절은 다윗이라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다윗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 10절에는 이제 솔로몬이에서 이제 솔로몬의 아들의 나오죠. 그리고 나서 4장 1절엔 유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읽었던 부분은 24절부터 나오는 시므온의 족보, 이렇게 해서 다윗과 솔로몬, 유다와 시므온, 이렇게 오늘은 4명의 사람들의 족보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3장으로 가시면 다윗의 아들들이 이제 소개가 됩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래서 맏아들은 누구죠? 암논이라라고 해서 맏아들의 이름이 나오고, 그 다음 뭐 둘째, 그 다음에 또 넘기시면 뭐 셋째, 이렇게 해서 다윗의 족보가 시작이 됩니다. 성경에서 여러분 다윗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저희가 그래서 이번에 캠페인 때도 하나님의 나라와 다윗 설교 이 두 가지 책을 가지고 하는 이유가 하나님 나라에서 다윗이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크기 때문에 두 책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차지하는 비중이 왜 큽니까? 라고 했을 땐 가장 중요한 것은 언약 때문이죠. 다윗 언약. 성경은 언약으로 되어 있는 책이다라고 했을 때 그 중에서 다윗이 받은 언약이 있죠. 사무엘상 7장에 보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내가 네 나라를 영원히 지켜주겠다. 네 자손이 왕이 되어 내 집을 세우고 그의 나라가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언약을 다윗에게 약속하셨죠. 다윗은 영원한 나라, 그리고 메시아, 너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언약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 언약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약에서 예수님을 사람들이 부를 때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불렀던 것이 바로 그 언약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다윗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성경에서 너무너무 중요한데, 그래서 역대상 3장 1장의 족보의 시작이 누구로 되는 것입니까? 바로 다윗으로 되는 것이죠.
이것을 읽고 있는 독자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이라고 했죠. 이 사람들은 다윗으로 시작되는 족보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직 버리지 않았구나. 그 다윗 언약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구나. 하나님이 이 다윗의 자손은 영원할 거라고 했는데 우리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구나. 이런 어떤 생각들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이제 족보가 시작이 되는데 특별히 아들이 몇 명이 나오느냐면 이름이 밝혀진 자가 총 19명이다 라고 나옵니다. 9절 한번 보시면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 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라고, 뭐 첩의 아들들이 있지만 사실은 더 많은 아들들이 있었지만은 지금 이름이 밝혀진 사람은 그 1절부터 8절까지는 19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19명. 그래서 암논으로 시작해서 막내 이름이 엘리벨렛 7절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암논부터 엘리벨렛까지 총 19명의 아들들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솔로몬이 몇 번째로 등장하냐면 정중앙에 등장해요. 19명 중에 정중앙. 그러니까 10번째 아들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9명의 앞에 왕이 있고 그 다음 솔로몬, 그 뒤에 9명, 이렇게 대칭 구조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중앙에 일부러 놓기 위해서. 그러니까 사실은 솔로몬이 하나님 택한 자다, 이것을 이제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0절부터는 이제 솔로몬 왕의 이제 족보가 시작이 됩니다. 아까 19명의 아들 중에서 18명은 이제 관심이 없어요. 성경은 솔로몬을 택해서 그 솔로몬의 족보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이제 왕이잖아요. 그래서 10절부터 16절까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이 사람들은 왕, 남유다의 왕의 이름들이죠. 그러니까 솔로몬 왕을 비롯해서 그 자녀들 다 왕들의 이름이 16절까지 나옵니다. 근데 17절에 어떤 단어로 시작하죠? 사로잡혀갔다. 여기서부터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그 후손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사실은 왕족이었다가 갑자기 포로로 바뀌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에서 어찌 보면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 아, 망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되겠지만은 사실은 여전히 족보가 뒤에 계속 이어지는 걸 보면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포로로 잡혀갔고 19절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스룹바벨의 이름이 등장하죠. 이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 포로들을 데리고 바벨론에서 이스라엘로 귀환했던 지도자 스룹바벨. 역시 역사가 혼돈 가운데 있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있음을 이 스룹바벨 이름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장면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다. 그리고 나서 다시 4장을 가면은 다시 유다 자손의 족보가 나옵니다.
어제 유다 자손이 얼마나 이 족보에서 첫 번째로 기록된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잖아요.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첫 번째로 기록된 사람이 유다. 그러니까 유다가 하나님의 어떤 선택을 받은 민족이다, 은혜로 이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유다 족손이 나왔고, 오늘 저희가 읽었던 부분이 24절에 보면 이제 시므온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유다는 넷째 아들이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등장하는 사람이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시므온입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유다, 시므온이에요. 여러분, 원래는 순서가 유다가 아니잖아요. 원래는 루벤이잖아요. 근데 지금 유다가 먼저 등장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루벤이 돼야 되는데 지금 누가 등장합니까? 시므온이, 둘째 아들이었던 시므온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뭔가 조금 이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나이 순으로 기록한 게 아니라 선택받은 순서대로 지금 기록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르우벤이 아니라 시므온이 등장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여호수아 19장 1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시므온 자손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얻었으니. 그러니까 여러분, 시므온은요 유다 자손으로 나중에 녹아 들어간 지파가 돼요. 그러니까 시므온과 유다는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였던 거죠. 유다 지파가 선택받은 지파였잖아요. 그런데 그 옆에 시므온 지파들이 같이 살면서 그 유다 지파 안으로 흡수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유다 다음에 시므온이 두 번째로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다 때문에 시므온이 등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시므온 지파는요 큰 실수를 했던 지파입니다. 창세기 34장에 보면 야곱의 딸, 오늘 아까 읽었던 부분에 디나라는 야곱의 딸이 있었죠. 이 디나가 세겜으로 놀러 갔다가 세겜 속에 추장의 아들 그 세겜에게 욕보이게 되죠. 세겜은 디나를 사랑한 나머지 자신이 욕보여 놓고 결혼하자고 요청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디나의 오빠들이 어떻게 합니까? 디나의 오빠 중에서 시므온과 레위가 너희가 할례 받으면 우리가 결혼해 줄게 라고 하죠. 조건을 제시하죠. 그 말을 듣고 거기 세겜에 사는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았습니다. 할례를 받으니까 움직이질 못한 틈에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들고 와서 그들을 다 죽여버리고 그들의 나머지 사람들을 다 포로로 잡아가고 그들의 모든 돈을 다 뺏어오죠. 이 사건으로 야곱의 아버지 야곱이 분노하면서 그들을 저주합니다. 창세기 49장에 보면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그들의 분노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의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라고 이 시므온과 레위는 특별히 저주받은 지파예요. 그러니까 역사 속에서 사라져야 될 운명을 갖고 있는, 실제로 여러분, 시므온 지파는 야곱의 어떤 후손들을 보면 점점 점점 인구가 사라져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민수기로 넘어갈 때 시므온 지파는 반 이상이 사라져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역대기에서 유다 다음에 누구를 지금 등장시킵니까? 시므온을 등장시키는 거죠. 사실은 잊혀지고 버려진 지파, 저주받은 지파인데 여전히 두 번째로 등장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다 지파에 속했다는 이유만으로 시므온 지파가 두 번째로 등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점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자신을 봤을 때 우리 자신이 뭔가 대단한 것이 없잖아요. 우리도 연약하고 우리도 죄인이고 실수 많고 별 볼 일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누구 옆에 있냐, 누구와 함께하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시므온이 레위 유다와 함께 하면서 복을 받고 있듯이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고 예수님과 붙어 있을 때 우리는 시므온처럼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늘 읽었던 시므온 자손의 24절부터 보면 이 시므온 족보의 특징은요, 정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여러분 한번 쭉 읽어보세요. 정말 말 그대로 무명의 사람들. 시므온 지파의 특징은요, 단 한 명의 유명한 사람도 배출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한 명의 사사도, 한 명의 선지자도, 한 명의 왕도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다른 지파들 생각해 보세요. 뭐 유다, 루벤, 레위, 잇사갈, 스불론, 단 납달리, 갓, 나름 이름 있는 사람들이 등장해요. 거기는 지파들이. 나름 지파마다 유명한 사람들이 있어요. 시므온 지파는 정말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시므온 지파가 유다 지파와 옆에 있었다는 이유로 지금 두 번째로 족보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누구와 함께 있냐가 중요한 거죠. 미국의 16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이 밥을 먹을 때마다 항상 사람을 초대했을 때 장관도 있고 장군도 있었지만 자기 옆에는 항상 하인을 옆에 앉혔다고 합니다. 어느 날 고위 장관이 그것을 보고 뭔가 좀 컴플레인을 제기했어요. 제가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어찌 저 하인을 대통령 옆자리에 앉힐 수 있냐라고 했을 때 링컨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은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건 맞지요. 하지만 이 사람은 나를 위해 일해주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나를 위해서 일해주기 때문에 내 옆에 앉는 것입니다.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나에게. 이건 개인 식탁이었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와 함께 있냐가 중요한 거죠. 세상에서 유명한 것과 하나님께 필요한 것은 다른 거라는 거죠. 세상에서 유명한 것은 뭐 세상에 이롭게 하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이롭게 하는 사람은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곁에 있는 사람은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시므온 지파는 무명이었지만은 유다 지파와 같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옆에 앉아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무명이어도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예수님 옆에 앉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하루 기억하시면서 내가 무명이어도 예수님 곁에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윗과 또 솔로몬의 족보를 통해서 또 유다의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나라는 영원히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유다 곁에 있었던 시므온이 유다 곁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족보의 두 번째 이름을 올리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자신은 별 볼일 없고 우리 자신은 부족하지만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 옆에 서 있다는 이유로 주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셔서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음을 기억하며 주님의 손을 꼭 붙들고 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과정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모든 과정과 결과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